오늘은요, 특별하게 찬양 두 개를 할 텐데 첫 번째부터 앞에 나올 수 있어요. 나는 첫 번째부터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싶어요, 어린이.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우리 율동대장들. 자, 1번 찬양은 우리 지난주에 새로 배웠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그 찬양 다시 한번 해볼 거야. 첫 번째는 천천히 해보자. 한번 기억해봐. 와, 하린이 멋지다. 주원이 근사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옆에 친구 손잡아 주세요. 흔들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또 손잡아. 흔들어. 한 번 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손잡아 흔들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 우리 빠르게 해볼까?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그렇구나. 우와, 우리 형님들 없어도 우리끼리 진짜 멋지게 예배할 수 있어요. 아우, 멋져. 이번에는 옛날 옛날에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속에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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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을 심어주셨대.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빛이 있대. 아직은 작지만 반짝반짝 반짝반짝 세상이 밝아질 수 있게 비춰보자. 준비. 작게. 이 작은 나의 빛. 어떻게 한다고? 비추게 할 테요. 이 작은 나의 빛. 어떻게? 비추게 할 테요. 이 작은 나의 비추게 할 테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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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어디서나 이 작은 나의 빛 비출 테야. 그렇구나. 하리나, 혹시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중에 이 친구도 앞에 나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친구 있니? 누구? 생각을 좀 더 할까요? 좋아요. 주하나, 혹시 이 형님 혹은 이 친구도 앞에 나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아, 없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혹시 축제는 또 생각하는 친구 있나요? 그럼 혹시 주한이 형님 생각하는 어린이 있나요? 유라 누나요. 그렇구나. 우와, 유라 누나 멋지게 나왔어. 좋아. 누구?
은결 형.
은결이 형아도 추천받았어요. 은결이 형아 어때요? 아, 은결이 형아는 조금 더 기다릴까요? 좋아요. 그럼 어느 날 나 준비됐어요 하면 신호를 보내줘. 나와주세요. 하빈이도 추천받았는데. 아, 그래요? 알겠어요. 우와, 또 오늘 새로운 어린이가 나왔어요. 다 부를 거예요, 여기 있는 어린이? 아, 그래요. 좋아. 은재 불렀는데요. 은재 나와볼래요? 어우, 좋아요. 이렇게 또 친구가 친구의 이름을 불러줬네. 준비. 우리 다시 우리 빛들 반짝반짝 빛나게 해보자. 처음엔 작게. 이 작은 나의 빛 어떻게 한다고? 비추게 할 때. 와, 석인이나 앉아서도 저래. 이 작은 나의 빛 어떻게? 비추게 할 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테야. 날마다 날마다 언제나 언제나 어디서나 이 작은 나의 빛 비출 때. 조금만 빠르게 해볼까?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테야. 날마다 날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작은 나의 빛 비출 테야. 그렇구나. 아, 눈부셔. 여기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 어린이들 때문에. 자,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아, 어디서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여기 커다란 케이크가 있어. 케이크는 하나인데 어린이들이 모두 몇 명인지 세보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명 있네. 케이크는 하나인데 어린이는 8명. 얘들아, 모든 어린이들이 이 케이크를 좋아할 것 같아? 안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할 것 같아. 나도 먹고 싶어요, 어린이. 그렇구나. 그러면 얘들아, 만약에 8명 어린이가 똑같이 케이크를 못 먹으면 너무 먹고 싶다는 뜻이에요? 네. <laughs> 그래요. 똑같이 나눠서 먹을 수 있다는 뜻이야? 그렇구나. 그러면 하빈이는 먹었는데 은결이는 못 먹었다면 은결이 마음은 어떨 것 같아? 오, 속상해. 우리 모두 먹고 싶은데 못 먹은 어린이가 있다면 똑같이 나눠 가질 수 없으면 속상하구나. 속상한 일이 생기는구나. 어느 날이었어. 모세님, 모세님, 속상해요. 무슨 일이야? 어느 날 슬로브핫 집안의 딸들이 모세 할아버지를 찾아왔어. 모세님, 모세님, 우리 집에는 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땅을 줄 수가 없대요. 얘들아, 너희 지난주에 우리 들었던 거 기억나? 하나님이 공평하게 나눠 가져라. 땅을 나눠주셨었어. 나는 기억이 나요, 어린이? 아, 그렇구나. 그런데 옛날 옛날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자한텐 땅을 주지 않았대. 우리는 여자밖에 없어서 땅이 없어요. 우린 어떻게 해요? 모세 할아버지는 고민했어. 그렇구나. 너희 말이 맞네. 어떻게 하지? 그래서 모세 할아버지가 어떻게 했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 말씀을 찾아봤다고? 말씀을 듣는다고?
네.
그렇구나.
말씀 나라 뚝딱.
모세 할아버지도 내가 아이고 형님이 하니까 똑같이 따라한다. 어떻게 생각해, 석이나? 조금 더 생각을 해봐. 모세는 하나님께 여쭤보기로 했어. 하나님, 하나님, 슬로브핫 딸들이요, 자기네는 아들이 없어서 땅이 없대요. 그런데요, 아시잖아요. 아들이 없으면 땅을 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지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 것 같아? 잠시만요. 그래요. 근데 이 땅이 니들이랑 무슨 상관이 있겠니? 잠깐만. 자, 모세가 하나님께 여쭤봤어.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셨을 것 같아? 은결아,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 것 같아? 잘 모르겠어? 자, 이럴 때는 우리도 그런 말씀을 찾아보자. 다 같이 말씀 나와라.
득다. 오늘의 말씀, 여기 제일 처음에 적혀있는 글자가 슬! 슬기롭다 할 때 슬자래. 슬자로 시작하는 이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자. 나는 아직 글자를 생각하고 있어요 하는 어린이들은 잘 들어봐. 이모 삼촌들이 도와줄 거야. 준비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그들에게도 땅을 나누어 주어라. 민수기 27장 7절 말씀. 아멘. 모세의 이야기를 들은 하나님은 안 돼, 안 돼. 아들이 없으면 땅을 줄 수가 없어 라고 하시지 않고, 맞아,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맞네. 그들에게도 공평하게 똑같이 땅을 나누어 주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 이 기쁜 소식을 모세 할아버지는 슬로브핫 딸들에게 전했지. 슬로브핫 딸들은 들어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도 공평하게 땅을 주래. 슬로브핫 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우와, 하린이는 슬로브핫 딸들처럼 박수를 쳤어. 우리도 모세 할아버지가 이야기했을 때 박수를 쳐볼까? 준비. 자, 슬로브핫 딸들은 들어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도 공평하게 땅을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 우와! 역시 하나님이시다. 역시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쁘게 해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은 표정이 어때? 은결이 표정처럼 깜짝 놀랐어. 그런 일이 없었거든. 우와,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공평하신 분이시구나. 이 이야기를 모세 할아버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었어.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세요. 슬로브핫 딸들에게도 똑같이 나누어 줄 거예요 라고 알려주었어. 얘들아, 공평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서로가 행복한 걸 좋아하신대. 그럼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은재야, 어느 날 엄마가 빵 하나를 주시면서 은재랑 석인이 오빠랑 막내 동생이랑 나눠 먹어요 라고 하시면 은재는 어떻게 할 거야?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럴 때는 석인이 형님 어디 갔어? 우리 형님 어디 갔어? 아, 그렇구나. 자, 은결아, 어느 날 엄마가 요만한 과자 하나를 주시면서 은규랑 나눠 먹어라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할 거야?
반으로 잘라서.
아, 똑같이 반으로 잘라서 먹는데요. 주하나, 어느 날 엄마가 장난감을 한 개밖에 안 주시면서 마리솔이랑 같이 놀아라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할 거야? 아, 빌려줄 수도 있대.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래. 나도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갈 거예요. 공평한 하나님을 닮아가겠어요. 좋아요. 우리 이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자. 준비, 시작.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눈 감고 하나님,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래요. 나도 친구, 동생, 형님과 싸우지 않고 하나님 마음을 생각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